안녕하세요, 린네입니다. 오늘은 음, 프리파라 수제 그걸 만들어 봤는데요. 이번엔 오늘은 안 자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짜잔. 얼굴을 못 그리겠어서 그냥 이렇게 그렸는데요. 그냥 파로르를 해서 했어요. 못 그리겠어요. 없는 이름이지만 <laughs> 별아트님도 있고 스타랭크도 있고 장미원피스라고 백오십 있고요. 프리파라라는 거 있고요. 파로르 옷 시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느낌표랑 스타랭크는 아예 없고요. 자, 이걸 만들어 볼 겁니다. 일단 먼저 이렇게 긴 종이를 만들어 주시는데요. 아, 이게 아니고 그냥 만들어 봤는데요. 그냥 만들었어요. 이렇게 종이를 좀 길게 잘라야지 얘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단절을 해야 할 일이 없습니다. 이거를 조금만 접어주실게요. 접은 다음에 이렇게 그어줬고요. 자로 사용한 겁니다. 펜에다가. 그 다음에 사람을 그리시는 분들은 그리시고요. 이렇게 저처럼 그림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이런 카드로 사용할 건데요. 저는 음, 얘를 쓰겠습니다. 얘 이름 뭐냐, 레오나. 근데 레오나 옷이 좀 그래가지고 시온으로 하겠습니다. 일단 시온 바로 건데. 일단은 시온의 윗도리든 아랫도리든 이렇게 벗겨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 붙여줬고요. 오늘 얻은 코디이기 때문에 붙여줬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밑에를 떼야 하는데 이걸 떼서 여기다가 붙여줄게요.
이것도 버리면 안 돼요. 이거 이제 스티커 뗐다고 써야 하기 때문에. 자, 그럼 이렇게 시원을 잘라줍니다. 이렇게 브랜, 브랜드랑 캐릭터 잘랐으면 캐릭터는 여기다 붙여주시고요. 그리고 브랜드는 여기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. 풀로든 양면 테이프든 상관없습니다. 자, 붙였으면은 스타랭크, 이 원피스의 이름, 이 원피스의 이름, 또 프리파라랑 무슨 옷 시즌인지, 그리고 누구님과 같이 했는지까지만 그려주고 또 같이 합니다. 자, 완료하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를 채워야겠죠? 좋아요 몇 개를 받았고, 무슨 연습생, 무슨 등급이고, 무슨, 무슨 옷을 입었었고, 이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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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셔, 액세서리 티셔츠 뭐 이런 거 따로따로 있잖아요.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. 그리고 캐릭터를 그려주면 됩니다. 짜잔, 그러면 완성! 지금까지 린네이였습니다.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하지만 조, 이거는 해주시면 안 됩니다. 자, 바이바이.